예, 자동 세정입니다, 여러분들. 예, 자동 세정. 당번 잘 찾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래서 68번 뽑아볼게요. 오씨. 광주명당에서 샀습니다. 광주명당. 왔다. 이게 또 3연번 또 423344 423344. 왔다. 3연번에 뽀뽀네요. 야, 기가 막히거든. 흐흐. 또 이런 것도 있네요. 11, 12 미연자. 과연 뭐가 당번일까요? 다음 장. 19번 뽀뽀. 허허, 또 3연번. 흐흐, 3연번에 또 있어버리네. 아. 자, 68, 3연번. 과연 뭐가 당번일까요? 예. 4번 2 4 2 7 2 9 4 1 5 잘 봐야 되고, 여기까지 잘 봐야 됩니다. 여기까지. 4 2 4 2 7 2 9 1 5 7 20 2 4 3 1 3 5, 예, 16까지 이렇게 좀 잘 봐야 돼요. 주위에 있는 거. 예, 주위에 있는 거, 3연번 주위에 있는 거 잘 보십시오. 예. 그것도 38 39 40 42. N자형. 자, N자형 패턴입니다. N자형. 예.
여기는 보니까 또 29303131. 예, 이거 뭡니까? 감사합니다. 예, 좋아요 한 번씩 해주세요.